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2018학년도 고3 7월 모의고사였고 순서 문제였는데 답 확인한 친구 알겠지만 정답률이 한 50% 가까운 문제, 그러니까 막 쉽진 않은 문제였습니다. 어떤 부분 놓친 것 때문인지 같이 확인해 볼게요. 물론 내용 전부 다 이해해야 되고 그와 동시에 단서 이용해야 돼. 단서라 하면 연결사, 지시사, 대명사 전부 가리키는 거 뭔지 확인하셔야 되고 우선 갑시다. 주어진 글을 보니까 어떤 전통적인 실험을 했어. 스트레스에 대한. 이런 실험에서 사람들이 수행해 보았죠. 업무인데 어떤 업무인지 보니 required, 요구한대. 뭐를? 집중이 필요한 그러한 업무를 수행한 거죠. 예를 들어서 solving puzzle을 푸는 건데 근데 그냥 푸는 게 아니고 뭐 하는 동안에 being blasted. blast가 원래 폭발시키는 거니까 빵빵 터지는 가운데. 근데 뭐가? 랜덤으로 이렇게 랜덤이니까 마구잡이식의 간격으로 with uncomfortably 불편한 큰 소리가 막 터지는 가운데 어려운 퍼즐까지 풀어야 돼. 이런 상황에서 스트레스 어떻게 받고 있는지 실험했구나 알 수가 있고요. 그럼 실험 배경 알려준 다음에 그 다음 올 수 있는 거 딱 붙을 수 있는 거 먼저 확인해야 편하겠죠. 그래서 A인지 B인지 C인지 가볼게요. 주어진 글은 실험 얘기 나온 다음에 그 다음 A를 보니까 하지만 여기에 what is 이것이 있다. 갑자기 여기에 뭐가 있는지 알 수도 없고 내용까지 확인해 보니까 none of the 그 참가자 중 어떤 사람도 실제로 그 버튼 누르지 않았대. 지금 주어진 글은 스트레스를 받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소리가 나오는 가운데 퍼즐 푸는 것만 나온 거지 버튼 얘기 아예 안 나왔습니다. 그럼 주어진 글 다음에 A는 붙을 수가 없어. 안 되고요. 그럼 B를 가볼게. B 붙을 수 있나 없나. 자, B를 보니까 만약 그 소리, 아까 소음 있었죠. 그 소리가 너무나 불쾌해지면은 사람들, they 가리키는 거 있었죠. 그 참가자들이 could press a button. 아, 이제야 버튼 나왔어. 그럼 딴 건 몰라도 A는 무조건 B보단 뒤에 나와야겠죠. 딱 붙는 건 아니야. 그래도 뒤에 나오는 건 알 수가 있고 버튼 누를 수가 있대. 그 다음 멈추게 할 수가 있죠. 그럼 보니까 주어진 글 다음에 B는 아예 못 올 수는 아니죠. 붙을 수는 있고요. 그럼 계속 가볼게. 너무 시끄러워지면 버튼 누를 수가 있고 그 다음 멈출 수가 있는데 sure enough, 분명 충분하게도 그 버튼은 허락해 주었죠. 그들이 뭐 할 수 있게 해줘? 침착하게 유지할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 실수 더 적게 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덜 짜증나게 해주었대. 근데 그것은 nothing surprising, 놀라운 게 아니야. 그럼 이게 놀라운 게 아니니까 뒤에 뭔가 놀라운 게 나와야겠죠. 이 얘기 나오는 건데 우선 주어진 글 다음 B 후보 올렸어. 올린 다음에 아직 C 있으니까 C도 확인해 봐야겠죠? 그럼 C까지 가볼게요. C를 보니까 그들이, 그럼 앞에 나온 그 참가자 가리킬 수 있고요. 실험 참가자들이 땀을 흘리고 그 다음 또 그들의 심장 박동과 혈압 지수가 올라갔어. 자, 그러면은 주어진 글 다음에 C는 붙을 수가 있나요? 없나요? 아까 주어진 글 내용이 뭐였어? 소리가 빵빵 터지는 가운데 퍼즐을 푸는 중이었지. 근데 그 사람들이 땀을 흘리면서 심장박동 올라가고 게다가 혈압까지 올라갔다. 나올 수 있죠. 너무 풀기 힘들어서 이런 상황 발생할 수 있는 거니까 주어진 글 다음에 C도 올 수가 있고 B도 올 수가 있는 건데 그럼 이제 확인할 거 C가 B보다 먼저 와야 하나요? 아니면 B가 C보다 먼저 와야 하나요?
지금 C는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는 상황이고 B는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 너무 소리가 시끄러워지면 이 사람들이 버튼 눌러가지고 이제 침착함 유지하고 실수 적게 하고 짜증을 덜 낸다고 했죠. 그럼 적어도 C에 나왔던 고통받는 상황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 스트레스 줄여야 되는 거지, 스트레스 줄였다고 했는데 이거 나온 다음에 갑자기 땀 흘린다 이런 얘기 나올 수는 없겠죠. 그럼 딴 건 몰라도 이제 C보단 B가 뒤에 와야 돼. 이렇게 돼야 되고요. 그럼 계속 가볼게 이제. 지금 퀴즈를 푸는 중인데 너무 어려워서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중이었고 땀도 흘리고 심장 박동, 혈압까지 올라가는 중인데 그 다음 가서 보니 그 참가자들이 struggled, 열심히 고군분투 중이야. 뭐 하려고? 집중하려고. 근데도 뭐 하고 있대? 실수를 하고 있었대. 실수하면서 힘들어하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got so frustrated, 너무나 좌절해서 이제 so 나오면 뒤에 that 예측할 수 있어야 되고요. 너무 좌절해서 that they gave up, 그들이 결국 포기했어. 이런 상황 되다 보니까 searching for a way, 방법을 찾으면서, 근데 어떤 방법? 이러한 걱정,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 찾으면서 연구가들이 gave, 준 거죠. 뭘 주었나요? Some of the 참가자들에게 바로 escape, 탈출구를 주었대. 아, 그럼 느낌이 오죠. 너무 힘들어하니까 탈출구, 뭐를 준 거야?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지면은 버튼을 누를 수 있게 해준 거죠. 그래서 바로 이제 B로 갈 수 있구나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럼 이제 확인할 거 이제 C 다음에 B도 올 수가 있고 A도 올 수가 있는데 둘 중에 뭐가 먼저 와야 하나요? B도 버튼 이야기였고 그 다음에 A도 버튼 이야기야. 근데 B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 이 사람들이 너무 불쾌해지면은 버튼을 누를 수가 있고 누른 걸 이제 하게 해주니까 분명 그 버튼이 걔네를 하여금 침착함 유지하게 해주고 실수와 그리고 짜증을 줄게 해주었는데 그건 놀라운 게 아니었죠. 놀라운 게 뭔지 그 다음 나와줘야겠죠? 그래서 A를 확인해 보니까 하지만 여기 바로 그 놀라운 것이 있다. 그게 뭔가요? 참가자 중 그 어떤 사람도 그 버튼 누르지 않은 거죠. 그럼 버튼이 한 번 나왔어야 하는 거니까 여기 B에 있던 이 a 버튼 이어가는 게 the button이구나. 그리고 이건 놀라운 게 아니었으니까 이게 바로 놀라운 것이구나. 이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순서는 C, B, A 이렇게 되네 알 수가 있고, 안다고 해도 점검상 읽어는 봐야 돼 그래도. 그래서 A까지 가볼게. 점검하기 위해서. 그럼 진짜 놀라운 게 뭔지 보니까 참가자 중 어떤 누구도 실제 버튼 누른 사람 없어. 없는데 그 다음 계속 확인해 보니 Stopping the noise, 그 소리 멈추게 하는 것, 소음을 멈추게 하는 것이 didn't make difference, 차이를 만든 게 아니야. 누른 사람 없으니까 진짜 소음이 없는 건 중요한 게 아니래. 그럼 뭐가 중요한 거야? Knowing, 아는 게 중요한 거죠. 그들이 could stop, 글자 누워있는 거 보니까 강조하고 있고요. 본인들이 소음을 멈추게 할 수 있다. 그러한 통제 느낌이 did, 이때 did 가리키는 거 앞에 나왔던 make the difference, 차이를 만들었다가 되겠죠. 내가 할 수 있구나 이런 감정이 차이를 만든 것이었고, 그래서 마지막 가서 보니까 그 버튼이 그들에게 주었죠. 무엇을? 통제 감각을 주었고요. 그래서 허락해 주었대. 걔네가 뭐 할 수 있게 해주었어?
스트레스를 참을 수 있게 해주었다. 이 얘기인 거죠. 확실히 그래서 읽어보니까 내가 푼 게 맞구나. 확신 가지면서 CBA 답은 5번에 있는 얘를 골라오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대명사 확인하시고 그럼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Good luck.